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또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시고 그리할 때에 이 모든 것이 더하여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51장 54절로 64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51장 54절로 64절까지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아멘. 예레미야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21장으로 끝나게 되고 이제 마지막 52장의 내용은 유다가 어떻게 멸망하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 멸망에 대한 신탁을 두루마리에 기록해서 시드기야 왕을 보좌해서 이제 바벨론으로 가는 병참감 스라야에게 건네줍니다. 이때가 시드기야 4년이라고 했으니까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다가 시드기야 9년에 이 바벨론을 배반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오게 되고 약 2년 동안의 전쟁을 거쳐서 시드기야 11년에 이제 유다가 끝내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 멸망하기 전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러 시드기야 왕이 가게 될 때에 병참감 스라야가 함께 동행하게 되고 그 스라야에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제 전하게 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라고 하는 내용을 기록한 두루마리를 그 바벨론에 가서 그것을 읽으라라고 하는 거죠. 다 읽고 난 다음에는 그 두루마기를 이제 돌에 묶어서 강에 던지라라고 하는, 유브라데 강가에 던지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을 이제 스라야에게 부탁하게 되는 거죠. 바벨론이 가라앉은 유브라데 강에 가라앉은 이 두루마기처럼 다시 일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퍼포먼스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 대한 멸망을 선포하는 것을 끝으로 예레미야의 말이 끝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 예레미야서의 이야기가 시간의 순서대로 기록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그러니까 시드기야 9년에 전쟁이 시작이 되고 11년에 망하게 되고, 이제 52장의 내용 가운데 보면 이제 느부사라단이 쳐들어와서 뭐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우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약탈해가는 그 가운데 예레미야도 함께 잡혀가거든요. 느부사라단에게. 그래서 잡혀가다가 간신히 풀려나서 다시 돌아오게 되고, 다시 돌아오고 난 다음에 이제 유다가 완전히 망하고 난 다음에 바벨론 유다 총독으로 그달랴를 세우게 되고, 그런데 이 그달랴를 이스마엘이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암몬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요하난이 이제 그 이스마엘의 행동을 제지하게 되고, 결국은 이제 예레미야를 포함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끌고 가게 되는 내용이 예레미야서 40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40장부터 43장까지에 걸쳐서. 역사적으로 보면 그게 맨 마지막에 기록되어져야 되는데, 그런데 그 이야기가 아닌 시드기야 4년에 있었던 일들을 51장 예레미야 사역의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최종적인 심판 대상입니다. 세상의 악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래서 요한계시록 18장 말씀 가운데 보면 마지막에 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을 큰 성 바벨론이라고 표현하면서 539년에 망한 바벨론. 근데 이 바벨론은 또 앞서 이야기한다면 지난 주일에 살펴보았던 창세기 9장에 나오는 바벨탑 똑같은 의미거든요. 하나님을 대항하는 거대한 세력의 핵심으로서의 이 바벨탑, 바벨론, 그리고 마지막 때에도 바벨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대상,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예레미야 사역의 끝을 내고 있어요. 그런데 바벨론을 세상의 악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한 사람인데 병참감 스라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레미야가 이것을 스라야에게 부탁을 해요. 근데 병참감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그 육군 뭐 참모 정도가 되는, 육군 뭐 총장이 있다라고 하면 거기에 이제 조언을 해주는 그런 참모 정도, 참모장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로 이야기한다면 비서실장에 해당되는 왕의 비서실장. 왕이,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에게 조공을 바치고 바벨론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그런 관계 속에서 조공을 바치러 갈 때에 이 비서실장인 시종장이기도 한 스루야를 데리고 가거든요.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병참감 스라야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부탁하는 거예요. 너는 바벨론에 가서 하나님 기록된 이 말씀을 거기 가서 읽고 그것을 돌에 묶어서 유브라데 강에 던져서 가라앉혀라. 여러분, 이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게 조공을 바치고 바벨론에게 보호를 받는 그런 관계인데 거기에 가서 이 나라는 하나님이 심판할 겁니다. 철저하게 망하게 될 겁니다. 그걸 선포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한다면 이 병참감이라고 하는 이 지위를 내려놓아야 되는 거죠. 자신의 미래를, 자신의 삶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그 직책을, 그 직분을, 그 벼슬을 내려놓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 목숨을 거는 일. 그 당시만 해도 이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관계였는데, 충성을 맹세하러 간 사람 앞에서, 그 왕 앞에서 그 왕의 뜻에 반하게 되는 그 일을 왕의 신하가, 왕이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 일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 좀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병참감 스라야는 그 일에 순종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이 중요하냐? 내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편안하게 고생하지 않고 잘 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말씀 앞에 내려놓는 것. 그게 믿음이래요. 그게 순종이래요. 지금의 상황으로 본다면 바벨론은 거대한 성이고 큰 성이고 견고한 성입니다. 절대 무너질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으로만 보게 된다면 절대 무너질 리 없기 때문에 거기에 충성을 맹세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그 견고한 큰 성이 무너지는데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은 것처럼, 물속에 가라앉은 이 두루마기가 다시는 그 물 바깥으로 나오지 못하는 것처럼 철저하게 무너질 거다. 무엇을 믿느냐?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을 믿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느냐라고 할 때에 이 병참감 스루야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거기 가서 그대로 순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 재판대 앞에 서게 될 때에 뭘 가지고 갈까요? 이 병참감이라고 하는 이 벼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까요? 하나님, 내가 왕의 비서실장으로 열심히 왕을 잘 보좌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그게 믿음이 있는 사람이 순종하는 것이고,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이래요. 여러분, 이 스루야는, 병참감 스루야는 네리야의 아들이에요. 근데 네리야의 아들 가운데 또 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룩입니다. 바룩. 바룩이 누구냐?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말을 그대로 두루마기에 적은 사람이 바룩이에요. 그러니까 네리야가 아들들을 참 잘 낳았어요. 바룩이 형이고 스루야가 동생인데, 형이 하나님 말씀을 불러주는 그대로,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그대로 말씀을 두루마기에 적었고, 이 두루마기에 적힌 이 글을 그 동생 스루야가 바벨론에 가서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그것을 하나님 하라고 하신 그대로 두루마기 돌에 묶어서 강에 던지게 되는. 이런 굳이 뭐 따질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 어떤 게 더 어려울까요? 말씀을 기록하는 게 어려울까요? 아니면 기록된 말씀을 적의 나라에 가서 적의 뜻과는 반대가 되는, 세상과 거슬러야 되는 그런 일을 행하는 게 더 어려울까요? 어떤 게 더 어려울까요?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보게 되면 뭐 기록하는 거 그거 뭐가 어렵겠냐, 이렇게 기록하는 게 더 쉽다 이렇게 생각할 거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가서 적힌 그 말을 그대로 전하는 게 더 힘들고 어려워. 맞습니다. 그게 더 어려워요. 근데 바룩에 대한 이야기가 예레미야 45장 가운데 기록되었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네가 큰 일을 생각하느냐? 큰 일을 생각하지 말라. 모든 사람들이 다 고난을 당할 거다. 그런데 그 고난 당하는 가운데 너는 보호를 받는다. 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병참관 비서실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 믿음이 중요하다. 왜 그래서 지금 예레미야에 대한 이야기를 끝내면서 이것으로 예레미야의 말이 끝났다 이렇게 기록하면서 병참관 스루야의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세상이 심판을 받게 되는 그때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 고난이고 힘든 일이에요. 사명 감당하는 그 일이. 그런데 그 예레미야가 사명 감당하는 그 일에 믿음의 동역자로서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바벨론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일은 예레미야가 직접 갈 수 없어요. 시드기야의 비서실장으로 스루야가 그곳에 가서, 그곳에 가기 때문에, 가야 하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이 스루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기록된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기록한 그대로 읽는 거잖아요. 어떤 말로 읽을까요? 바벨론 말로 읽을까요? 아니면 히브리 말로 읽을까요? 어떤 말로 읽을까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바벨론에 갔으니까 바벨론 말로 읽었을까요? 아니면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히브리 말로 읽었을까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이 병참관 스루야가 그 말씀, 바벨론에 대한 이 멸망에 대한 말씀을 잘 나가고 있어요. 절대 무너질 리 없다고 생각하는 그곳에 가서 바벨론 멸망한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전했을 때 그 말씀을 누가 듣느냐? 앞서 포로로 잡혀갔던 1차, 2차, 3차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그 앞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들 이곳에 잡혀왔는데 하나님이 이 바벨론을 망하게 하실 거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병참관 스루야가 바벨론에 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 바벨론 멸망에 대한 이 말씀을 선포했을 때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누구냐? 바벨론 사람도 들어야 되겠지만 정말 들어야 될 사람은 하나님 백성들이에요. 고난 가운데 있고 내가 왜 여기 이렇게 끌려왔을까? 미래가 보이지 않고 우린 앞으로 어떻게 되나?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이 바벨론을 망하게 하실 것이고 가라앉힐 것이고 하나님 백성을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라고 하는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심판이 선포가 되지만 그 심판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 구원의 말씀도 함께 주시는 것이고 위로와 소망이 되는 말씀을 함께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말로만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오늘 병참관 스루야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에 이 세상의 직분, 세상의 벼슬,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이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하다 왔습니다 하고 자랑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이 일들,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낙심하고 절망한 사람들에게 위로를 해줄 수 있는, 예레미야 혼자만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숨어있는 또 다른 믿음의 동역자들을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 우리의 끝은 무엇일까요? 말씀 마칠 텐데 우리의 끝은 무엇일까요? 회복입니다. 구원입니다. 그리고 소망입니다. 이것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이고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세상적으로 위대한 일이 아니라, 높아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목숨을 걸고 순종할 수 있느냐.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시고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세상의 자랑거리가 아닌 하나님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서 그것을 전해주고 낙심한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 일에 오늘도 땀 흘리며 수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함께 찬양합니다. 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병참감이라고 하는, 또 비서실장이라고 하는 그 높은 자리가 아닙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 마지막 이야기 가운데, 예레미야 이야기 가운데 병참감 스루야의 이야기가 기록되는 것은 그가 바벨론에 가서 앞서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라고 하는 거죠. 너희를 묶어두고 있는 이 바벨론은 망할 거다. 하나님이 철저하게 심판하신다. 너희를 구원하신다. 위로해 주라라고 하는 것이고, 격려해 주라라고 하는 것이고, 소망의 말씀을 전하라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사명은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내 자리가, 내 직분이, 내 삶의 환경이 높든지 낮든지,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건강하든지 아프든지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거룩하신 하나님, 이 찬양 부르게 되면 그 뒤에 따라 나오는 이런 멘트가 있어요. 이런 이야기죠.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더니 겸손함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다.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건강을 구했더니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다. 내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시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그 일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소망이 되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등불과도 같은, 나침반과도 같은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될 때에 예레미야서의 예레미야에 대한 이야기, 예레미야에 대한 말이 51장으로 끝나게 되는데, 하나님 그곳에 병참감 스루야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바벨론이 가장 강합니다. 바벨론에게 충성을 맹세해야 내 자리를, 내 모든 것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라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바벨론의 멸망을 선포합니다. 그것이 믿음인 것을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게 주어진 모든 삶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사명자들 되게 하옵소서.